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이번 주는 저희 초등교육 그리고 초등도덕교육에서 굉장히 주의를 기울이고 우리가 접근해 보아야 할 여러 가지 주제들 가운데 인성교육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강의를 진행해 볼까 하고요. 어, 이번 학기 들어와서 선생님들께서 이론적인 내용 학습하시느라 많이 힘들고 피곤하신 측면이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삼 교시 분량 가운데 첫 번째 시간에는 인성교육과 관련한 내용, 어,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교육, 인성교육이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행복을 위한 인성교육이라고 하는 주제로 간략하게 일 교시 정도 강의를 진행하고요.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잠시 휴식하셨다가 이, 삼 교시는 이어서 어, 십삼 년 전쯤이었던 것 같은데요. 아이의 사생활이라고 하는 유명한 도덕성과 인성에 관한 실험 연구 다큐멘터리가 방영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십삼 년 이후에 그 학생들은 과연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 훌륭한 인성이라든지 도덕성 가지는 게 사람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새롭게 제작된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삼 교시는 이어서 그 영상을 하나 보시면서 이번 학기 피곤하셨던 시간 조금 휴식과 어, 재전환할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운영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 시간, 행복을 위한 인성교육이라고 하는 주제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보았고, 그 이클래스 강의 자료실에도 행복을 위한 인성교육이라는 제목으로 자료를 하나 탑재해 두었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는 비교적 서양적 맥락, 그 속에서 여러 가지 교육적 논의를 많이 했기 때문에 오늘은 균형을 좀 맞추기 위해서 동양적인 맥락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 이렇게 합니다. 행복! 행복이라고 하면 물론 뭐 오늘 자세히 다루진 않겠지만 동서 고금을 막론하고 모든 사람들이 추구하고자 하는 목적이겠죠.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경우에 대표적인 행복주의 사상가라고도 알려져 있잖아요. 에우다이모니아, 영혼의 온전함 유지하면서 사람이 행복하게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이야기하는데요. 서양뿐만이 아니라 동양적인 맥락에서도 행복이라고 하는 건 무엇을 의미하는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주장들이 있어 왔습니다.
동양적인 맥락에서 행복 이야기하면 오복이라고 하는 용어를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 우리 동양적인 사고방식의 사람들은 과연 어떤 상태일 때 행복하다고 느끼는가? 선생님들의 경험에 비추어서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떨 때 우리는 행복하다고 느끼게 될까요? 이 대답이 너무 세속적이진 않을까? 약간 조심스러워서 대답을 못하고 계신 선생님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부, 어, 세속적인 부유함, 이것도 행복을 가져오는 중요한 원인 가운데 하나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동양적인 사고방식에서 오복을 이야기할 때도 부라고 하는 게 한 가지 내용 요소로 들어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물질, 물질적 풍요로움만 가지고 행복이라고 하는 것을 보장받을 수는 없기 때문에 행복에 다가가기 위한 또 다른 내용들이 있을 수 있겠죠. 오복의 첫 번째로 부를 이야기해 보았으니까 또 어떤 측면에서 행복함을 느낄 수 있을지 선생님들 한번 대답을 해보시겠습니까? 맞습니다. 오래 사는 것. 목숨을 한자어로 수라고 하잖아요. 수를 누리면서 사는 것. 이것도 행복의 중요한 어, 요건들 가운데 하나로 동양적 사고방식에서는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길게 사는 것만 가지고 우리가 행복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긴 어려울 수 있겠죠. 질병에 시달리면서 요즘은 특히 병원에서 발달한 의료기술 이런 게 있으니까 생명유지 장치 같은 걸 달고 단순히 오래 살기만 한다. 이걸 행복으로 말하긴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강령이라고 하는 게 있죠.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 건강도 행복의 중요한 요건들 가운데 하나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급사를 한다. 생각하지 못했던 불행한 사고로 갑자기 죽게 된다. 인생의 전반적인 측면에 있어서 행복을 누렸다고 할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마지막 부분은 극히 비참하고 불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마무리, 생명을 마무리하는 것도 편안하게 마무리하는 것. 가족들을 다 함께 있는 장소 속에서 이제 지난 삶에 대해서도 회고해보고 여러 가지 이야기도 나누다가 편안하게 눈을 감게 되는 것. 고종명이라고 표현하죠. 마지막 마무리를 편안하게 하는 것. 어떻게 보면 건강하게 오래 살다가 마지막 죽음 임하는 것까지 편안하게 맞는 것. 이 세 가지가 하나로 엮일 수 있는 내용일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가 남은 것 같은데요.
우리 동양적인 맥락에서 사람들은 언제 행복함을 느끼는가? 어, 유호덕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도덕적인 것을 좋아하고 그것을 실천으로 옮길 때 사람들은 실제로 행복하다고 느끼게 되죠. 우리 동양의 사고방식에 큰 영향을 미친 삼교라고 하는 것이 있죠. 유불도를 언급해 볼 수 있을 텐데요. 특히 유교적 사고방식과 유호덕, 덕을 좋아하는 것, 이 행복, 마지막 구성 요소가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일 교시 주제가 인성교육, 그리고 행복을 위한 인성교육이기 때문에 특히 이 유호덕과 관련해서 유교적인 사고방식 먼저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제가 자료실에 올려드린 그 에이포 용지 한 장 정도 출력물이 있을 겁니다. 유교의 행복론 일 번 되어 있는 부분이죠. 이 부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유교의 사 대 경전이라고 하면 어떤 경전들을 꼽을 수 있나요? 공자와 그의 제자들의 이야기를 나누어서 엮어둔 글, 논어, 그리고 어, 공자의 직접 제자는 아니지만 그 사상적인 학, 학맥, 학통을 이어받은 성선설을 주장한 대표자 맹자라고 하는 인물도 있죠. 어, 논어와 맹자. 그 다음 또 우리가 언급할 수 있는 책이 중용, 마지막으로 대학이라고 하는 책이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대학이라고 하는 책에서 우리가 공부라든지 학문 해나가는 여덟 가지 단계를 언급해둔 구절이 있거든요. 그 내용을 통해서 동양, 특히 유교적 맥락 속에서 행복, 그리고 인성교육, 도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논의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팔조목이기 때문에 여덟 가지 단계로 나누어진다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요. 우선 첫 번째는 격물이라고 하는 게 있죠. 어, 선생님들 지금 공부를 하시기 위해서 컴퓨터를 켜시고 서울교대 이클래스 온라인 학습 시스템에 접속을 하셨잖아요. 뭐 물론 이건 요즘, 어, 온라인 학습 환경에서 굉장히 편리한 공부 방법이긴 하지만 조금 더 전통적인 공부 방법이라고 한다면 책상에 앉아서 가장 먼저 무엇을 펼치게 될까요? 그렇습니다. 책.
경전 같은 걸 펼치게 되겠죠. 그걸 통해서 여러 가지 학문에 대해서 공부하실 수 있을 것이고요. 자연과학 분야라고 한다면 실제 필드, 자연 속으로 나가서 여러 가지 사물들이 어떤 양상으로 존재하고 있는지 그 각각을 관찰하는 것, 이게 학문이라든지 연구의 시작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격물은 사물에 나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이죠. 다음 단계, 치지라고 하는 게 있죠. 어, 선생님들 지금 학부 과정의 공부 열심히 하셔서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배경 지식을 가지고 학교에서 학습자들 실제로 열심히 잘 지도하시고 계실 텐데 그것만 가지고는 부족하기 때문에 조금 더 배움의 목마름을 느끼셔서 대학원 과정까지 진학하셔서 보다 전문적인 공부까지 하고 계시잖아요. 사물에 나아가서 공부를 열심히 하시다 보면 그 앎이 극진해지는 경지에까지 이르게 될 것입니다. 치지는 앎이 극진해지는 경지라고 할 수 있겠죠. 유명한 말 중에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조금만 아는 사람은 자신의 지식에 대해서 뽐내고 자랑하려고 하는데 공부가 어느 정도 깊어진 사람은 스스로 아, 나는 아직 부족하다. 어디 나가서 나를 내세울 만한 수준이 되지 않는다. 더욱더 열심히 정진하기 위해서 나 스스로를 단속해야 되겠다. 마음속의 뜻을 성실하게 가져야 되겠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세 번째 단계는 성의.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진정하게 앎이 극진해진 사람, 그런 이후에야 비로소 뜻을 성실하게 가지는 경지까지 이르를 수 있는 것입니다. 뜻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우리 마음, 인식작용 내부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뜻을 성실하게 가진다는 것, 이것 이후에 비로소 바른 마음을 가지는 걸 달성할 수 있겠죠. 정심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격물에서부터 정심까지 우리 인식작용 내부에서 일어나고 있는 공부와 관련되는 내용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이고요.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이제 도덕적인 내용으로 한 걸음 나아가야 할 텐데 우리의 몸을 스스로 단속하고 계속 닦으면서 수양해 나가는 자세가 필요할 것입니다. 이런 걸 우리는 수신이라고 표현하죠. 격물에서부터 정심까지는 어 비교적 낯설다. 학부 때 들어보긴 했었는데 그 이후에 자세히 다시 공부를 하지 않아서 조금은 어색하게 여겨진다 생각하시는 선생님 있다고 하더라도 수신부터 나오게 되는 팔조목의 표현들은 선생님들 아마도 대부분 다 들어보신 기억이 있을 겁니다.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정치자들에 대해서 이런 덕목을 많이 요구하기도 합니다. 외국 같은 경우 서양 문화권에서요, 정치자들이 스캔들이 일어나면 그건 그 사람의 사생활 문제이다. 개인 삶의 사적인 영역과 국가의 정치를 통괄해 나가는 공적인 영역은 엄연히 구분되는 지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사적인 영역의 평가가 지나치게 공적인 영역에 영향을 주어서는 안 된다. 서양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기도 하는데 우리 동양적 사고방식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선 자기 몸을 올바르게 수양하고 그 다음 이것을 올바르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나라를 다스리는 일까지 종사해야 한다. 많이 생각을 하죠. 인사청문회 하면 그래서 가족들의 부조리함, 도덕적이지 못했던 사례, 이런 것들까지 그 사람의 허물처럼 여겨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팔조목에서 이제 여섯 번째가 바로 재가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몸을 도덕적으로 수양한 이후에 해야 하는 건 재가, 집안을 가지런히 잘 다스리는 것이겠죠. 재가 이후에야 비로소 한 나라를 다스리는 치국을 할 수가 있겠고요. 어, 훌륭한 사람, 지금 대학의 팔조목 이야기하고 있으니까요. 대인이라고 하면 한 나라를 다스리는 그런 수준에서 더 초월해서 천하를 평화롭게 화평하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평천하까지 나갈 수 있는 이런 구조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격물에서부터 수신이 개인적인 차원의 도덕성, 인성 혹은 행복 추구와 관련되는 내용이라면 재가에서부터 평천하까지는 사회적 차원의 도덕성, 행복 추구와 연결되는 내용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교적 방식에서 훌륭한 사람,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느냐 이야기를 하게 되면 항상 나오는 유명한 구절이 있죠. 숙이 안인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 차원에서 도덕성을 갖추기 위해서 노력하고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고 평화롭고 편안하게 살 수 있게 도모하는 것. 이게 훌륭한 사람이 해야 할 역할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우리 교사들이 해야 할 역할도 이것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훌륭한 교사가 되기 위해 스스로 노력하고 이런 개인적 수양을 바탕으로 학급의 학생들, 전체 학교의 학생들 행복하게 학교 생활할 수 있도록 지도해 나가는 게 교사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을 테니까요. 자, 이런 유교적 차원의 행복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물의 이치를 규명한 뒤에야 지극한 지혜에 이르고, 지극한 지혜에 이르게 된 뒤에야 뜻이 성실해진다. 뜻이 성실해진 이후에야 마음이 바르게 된다. 마음이 바르게 된 뒤에야 몸이 닦인다. 몸이 닦인 뒤에야 집안이 가지런해진다. 집안이 가지런해진 뒤에야 나라가 다스려진다. 나라가 다스려진 뒤에야 천하가 화평해진다. 격물에서부터 평천하까지 나가는 대학의 팔조목을 통해서 동양적 사고, 특히 유교의 입장에서 도덕적인 것과 사회적인 행복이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가 한번 짚어볼 수 있는 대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우리 동양 사람들의 사유에 영향을 미친 또 다른 중요한 학문 혹은 종교적인 입장이라고 할 수 있는 불교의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여기 한자어로 지금 상구보리 하화중생이라고 표현되어 있죠. 상구보리 하화중생. 불교 같은 경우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종교이죠. 부처님은 석가모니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어, 석가모니는 이제 석가족에서 태어난 깨달은 사람, 이것을 의미하는 용어잖아요. 어, 본명은 고타마 싯다르타셨죠. 어, 인도에서 귀족 계급, 왕족 계급, 어떤 작은 부족의 왕자로 태어나셨고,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이 고귀한 신분, 그것을 버리고 바깥으로 나가서 여러 가지 수행을 하셨고요. 깨달음 얻은 다음에 이제 제자들 데리고 여러 가지 가르침을 펼치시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한테 직접적으로 가르침 받았던 훌륭한 제자들, 이 사람 시기를 이제 소승불교라고 부른다면, 부처님 돌아가신 이후에 직접적으로 가르침 배웠던 그 제자들도 다 죽고 나서 부처님 가르침에 따른 그런 해석, 여지가 굉장히 분분해지죠. 어, 그래서 이전에 이제 그 수제자들 중심으로 개인적으로 수행하던 소승불교 시기에서 조금 더 변화된 모습, 대승불교라고 하는 또 다른 불교의 종파가 이제 탄생하게 되는데요. 그 대승불교에서 이상적으로 여기는 인간상, 그 인간상의 추구하는 덕목을 보통 여덟 글자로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상구보리, 하화중생. 위로는 깨달음을 구하고 아래로는 중생을 구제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 유교에서 말하는 팔조목의 수양과 크게 차이점이 있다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내면적으로 깨달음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개인적인 도덕성 수양이라든지 개인적 차원의 행복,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것이겠고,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한 단계 더 나가서 고통받고 있는 여러 중생들에게도 도움을 주기 위해 노력한다. 개인적 차원의 행복에 머무르거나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이 행복의 차원을 사회적 영역까지 확장시키기 위해서 노력했다. 그래서 대승불교, 특히 여기서 이상적 인간상인 보살의 행동 통해 가지고 우리는 동양적 맥락의 도덕성, 훌륭한 인성, 이것은 사회적 차원의 행복까지 확장되어 나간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구보리 하화 중생에 대한 내용을 어, 프린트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교의 행복론 이 번이죠. 대승불교의 보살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보살의 마음 또는 행, 위로는 깨달음을 구하고 아래로는 중생을 교화한다는 뜻이다. 위로는 진리를 깨치고 도를 이루어 부처가 되려고 정진하는 동시에, 정진이라는 말은 노력을 꾸준히 해나가는 것, 이것을 의미하는 불교적 용어죠. 아래로는 고해에서 헤매는, 고해, 고통스러운 바다, 불교 같은 경우는 생로병사 이 네 가지가 다 고통스러운 거라고 생각해서 사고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인간의 삶에서부터 죽음까지가 다 고통스럽다고 보고 이런 고통으로 얼룩지고 일렁거리고 있는 파도 형상화해서 바다로 많이 비유하고 있습니다. 고통의 바다에서 헤매는 일체 중생을 교화하려고 노력하는 것을 말한다. 자리이타 성불제중과 같은 의미이다. 자리와 성불은 개인적 차원의 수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타와 제중은 사회적 차원의 도덕적 실천, 사회적 행복으로의 확장, 이것과 연결되는 내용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상구보리는 성불에 해당하고 하화중생은 제중과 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중생과 함께 하려는 대승의 모습으로 자기 중심의 수행과 성불이 중심이 되는 소승과 구별하고자 하는 표처럼 사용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승이 수레 승자잖아요. 어, 작은 수레에 타고 나 혼자만 깨달음을 얻는다. 소승에서 강조하는 측면이라면 대승, 큰 수레, 나 혼자의 깨달음만 추구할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구제하기 위해 노력한다. 특히 우리나라로 지금 전래되어 있는 불교의 종파가 대승불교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더 시사점을 주는 내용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래 삼 번 도가의 행복론, 이 부분은 이제 간단하게 언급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유불도 삼교가 동양 사상 사람들의 사고방식에 큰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도가의 입장 또한 세 번째로 추가시켜 두긴 했는데, 유교나 불교적인 입장의 도덕성 그리고 행복론과는 조금은 결이 다릅니다. 유교나 불교 같은 경우는 사회적 차원의 행복으로 확대시켜 나가려는 노력을 잊지 않았잖아요. 도가 같은 경우는 안타깝게도 도가 사상이 점점 심화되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지금 여기는 노자에 대한 입장이 나와 있는데, 우리가 도가 사상을 노장 사상이라고도 하잖아요. 대표자가 노자와 장자이니까요. 장자까지 사상이 심화되어 나가는 과정 속에서 개인적 차원의 정신적 자유, 이것을 추구하는 것을 강조하는 입장으로 조금은 치우쳐지거든요. 그래서 도가적 사유는 유교나 불교적 사유의 도덕성 혹은 사회적 행복 강조와는 조금은 차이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참고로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강의 시작 부분에 안내해 드렸던 것처럼 이번 주는 선생님들 좀 리프레시 하시는 그런 시간을 가지는 의미에서 십삼 년 전에 우리에게 화제가 되었던 아이의 사생활, 어, 이후에 그 학생들은 과연 어떻게 자라나고 있는가, 새롭게 제작된 영상이 있거든요. 그걸 보시면서 어, 스스로 재충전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